오, 용이다, 용. 우와, 잠깐만. 용은 못 참지. 기다려라. 내가 간다. 와우. 툭. 넬드래곤의 비늘. 얘 왜 이렇게 하강하냐? 어? 얘 어디가? 땅속으로 들어가는데? 카카리코 마을? 어? 뭐야? 얘 왜 일로 들어가? 너는 들어가라. 나는 너 등에 있는 <laughs> 용암석을 먹어야 돼. <laughs> 와, 용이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군요. 한번 계속 있어 봅시다. 어디까지 가는지. 우와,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땅굴 속으로 아직 들어오고 있어요. 와, 들어와서 또 나네. 아, 이 지저에서도 계속 날고 있는 거야? 우와, 어, 절대 몰랐어. 와, 저 하늘이랑 지저랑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날고 있는 거구나. 와, 대박 신기하다. 다 내려왔나? 와, 다 내려왔다. 그러네. 지저에서도 계속 하늘을 날고 있었네요, 이 친구가. 어두워서 못 봤네. 지저가 어두우니까 이 친구 머리에다가 조명꽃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명꽃 씨앗을 콧구멍에다가 박아줄게요. 됐다.
Nope.
오늘 알게 된 사실, 넬드래곤은 지저에서도 날아다닌다. 와우.